오케이, 오케이. 확 밀어야 돼. 잘한다.
안녕하세요. 남자의 자격 청춘합창단 뉴스레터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께서 청춘합창단 수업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바로 주식회사 티쿤 글로벌의 김종박 대표님이십니다. 김 대표님께서는 청춘합창단의 든든한 후원자로 예술과 문화의 가치를 깊이 공감하고 계신 분입니다. 특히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들을 위해 온라인 마케팅을 통한 글로벌 진출에 힘쓰시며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를 함께 고민하고 계십니다. 남자의 자격 청춘합창단이 음악으로 우리나라 정신문화 발전에 기여하듯 기업 또한 예술을 후원하고 함께 성장할 때 더 풍성한 문화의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발전해가는 길에 예술과 기업이 함께 걸어가는 아름다운 동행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저 팬이에요, 진짜. 청춘합창단 진짜 팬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창단했을 때부터 단장님 통해서 또 많이 들었고, 제일 저도 기뻤던 게 그때 세계 합창 경연대회 나가셔서 대상 타셨잖아요. 전 너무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남들 다 하는 거 하신 거 아니잖아요. 거의 저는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고 생각해요. 남들 다 하는 거 재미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은 한국 기업들이 한국에서 사업하지 말고 다른 나라의 인터넷 쇼핑몰을 만들고 운영하도록 도와주는 일을 해요. 제가 그 일본에 택배 박스를 100억 원어치 팔았어요. 거의 뭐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요. 이거를 온라인으로 택배 박스를 100억 원어치 팔았어요, 진짜. 그리고 그 다음에 한 게 명함 아시잖아요. 이 명함, 이게 명함이잖아요. 이거 하고 스티커를 제가 온라인으로 150억 원어치 팔았어요.
그래서 이게 1,000만 불 수출했다대요. 저는 한국 자영업자들이나 소상인들이 진짜 너무 어렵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인공지능이 나오고 로봇 혁명이 나오고 물류혁명이 이루어지고 하면은 사실은 중소기업 다 죽습니다. 그거 누가 이용하겠어요? 대기업이 다 이용하는 거예요. 안양중앙시장 옆에 사는데 중앙시장이 6시면 문 닫아요. 저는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40대 중반에 은퇴하고 뭐 이렇게 해서 뭐 할 거냐고요. 그래서 작년에 우리나라 기업 중에 자영업자가 100만 명이 문을 닫았거든요. 100만 개가 문을 닫았어요. 근데 더 끔찍한 것은 120만 개가 창업을 했다는 거예요. 할 게 없으니까 창업하는 거예요. 근데 다 망한다고요. 그래서 제가 명함 판 실력으로 그분들이 티쿤을 만나면 다른 나라에 진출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우리 국민들에게 진짜 정신문화를 높여주셨잖아요. 엄청난 위로를 주신 거잖아요. 아, 이렇게 멋있게 살아가는 모습이 있구나. 이걸 만들어 주셨잖아요. 저는 먹는 거 드리려고요. 그래서 우리를 만나면 진짜 다른 나라에 가서 절대 강자가 될 수 있는 물건이 너무 많은 거예요, 우리나라에. 그래서 여러분께서 티쿤 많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후원 많이 할 수 있도록.
글로벌! 티쿤 글로벌! 저도 이거 하나 가지고 저도 하나 아이템 하나 생각해가지고 제가 전화 드릴 테니까.
김 기자님은 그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지금 하시는 게 최고세요.
아, 그렇습니까?
예, 나의 공주님 누구 영원한 나의 반쪽 어디서 찾아 헤매라.
멋진 나의 왕자님 누구 영원한 나의 반쪽 여기서 기다릴게요. 내 마음속에 영원히 사랑이 되어주세요.
입에 물고
내 사랑 나의 정든 어이 계시나 어이 계시나.
내 사랑 나의 정든님 내 사랑
영원히 그대.
입에 물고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아리랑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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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좀 보소.